안녕하세요. 저는 게임티비의 게임입니다. 제가 시작하기 전 게임티비가 하나 있었을 텐데요. 구독자 사십이 명을 보유한 이제 사십팔 명이죠. 근데 제가 그걸 정지를 당했습니다. 어떻게 정지를 당했냐면은, 네, 저희 동생이 민서잖아요. 제가 그 당시에 코로나를 걸리고 있었는데, 이제 민서가 자기가 이제 동영상 알아서 올릴 테니까 나한테 보유권을 주라. 이제 내가 동영상 올린다 했는데, 그래서 알겠어, 근데 적당히 올려라고 했는데 올, 말하는 순간 바로 하루 만에 이십 개 올려버렸거든요. 그래가지고 이거 오해할만 하지. 그래가지고 아, 얘 뭐 하는 거야. 내 적당히 올리라니까 진짜. 그래서 제가 걔를 불러가지고 야, 그만 올리라고. 아, 알겠어 하면서 계속 올려요. 그래가지고 다음날 됐는데 삼십 개예요. 그래서 이제 다음날 돼가지고 이제 이틀이 지났는데, 제가 이 유튜브 채널을 보려고 이제 조회수 보려고 이제, 이제 저도 코로나를 걸렸으니까 제가 엄마 걸로 유튜브를 찍거든요. 네, 제가 못 보니까 이제 태블릿 피씨로 이제 제가 게임티비를 구독을 해뒀어요. 혹시 모르니까. 그래가지고 제가 이제 구독자, 구독자 한 것 중에서 이제 찾아보고 있었는데 게임티비는 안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어이구 이거랬지 하고 이제 엄마한테 엄마 내 거 왜 이래? 어? 했는데 어, 성착취 아동이라고 뭐, 뭐 이상한 거 했니? 저기 구글이 계정 정지했더라 해가지고 에? 안돼 내 유튜브 이러고 했거든요. 근데 결론은 그냥 그냥 게임티비라는 겁니다. 예, 정지당해가지고 다시 시작하게 됐어요. 여러분들 많이 봐주시고, 예, 다시 돌아오기만 하면 좋겠습니다. 그럼 이만. 예.